하나만, 일단 하나 정도만. 오케이, 맵편부터 더 좋고. 그렇지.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입니다. 리제로 3.2 버전이고요. 자, 파랑색 자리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매직 자리 다크, 레어 자리 촉수. 자, 아니야. 노멀 마린 4개 주지. 이쁘게. 하지만 매직 파벳으로 라인 잘 막을 수 있고. <laughs> 그러니까 진짜 이쁘신데. 야, 대학생은 좀 힘들더라, 야. <laughs> 아니, 그때, 같이 나온 배우분들이 너무 풋풋해. <laughs> 아니, 진짜 그 남자 배우분이랑, 야, 남자 배우분 진짜 약간, 그 뭐야, 그 뭐냐, 그 남자 배우분이 약간 진짜 순정 만화 주인공 느낌? 야, 진짜 잘생겼는데 뭔가 귀여워. 뭐라 그래야 되지? 내가 남자 보고 약간 이런 표현하기 좀 그렇긴 한데, 야, 남자가 봤을 때 저 정도면, 아이고, 논팽스님 5,000원 후원. 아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야, 남자가 봐도 그렇게 잘생기면서 귀여운데 여자분들 보면 뒤집히겠던데. 하여튼 그때 나오는 그 남자분이랑 여성분들이 너무 풋풋해가지고 상대적으로 좀 부각되는 것 같아. 아무래도 좀 배우분들이 아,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아, 요즘 랜타디 잘 못 올려서 좀 죄송한데 다시 열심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확실히 배우분들끼리 좀 클래스가 다르잖아, 이게 외모 쪽으로. 근데 아, 같은 배우들끼리 이렇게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야, 그건 좀 보이긴 하더라. 근데 아, 보십시오. 재밌더라. 카지노도 최근에 봤는데 카지노도 진짜 재밌게 보고 있고. 근데 보시려면 저쪽으로 가야 돼요. 디즈니 플러스. 그건 좀 짱나. 넷플릭스에서 못 봐서. 아, 근데 카지노도 와, 보통 보다가 약간 우리나 지금 보면 이렇게 막 드라마에 온전히 집중해서 못 보고 보다가 살짝 넘기고 보다 살짝 넘기고 좀 지루하면 살짝 넘기고 하잖아. 와, 근데 카지노는 그게 없어. 그냥 쭉 봐야 돼. 진짜 몰입돼가지고 막 중간에 막 끊을 생각을 하네. 약간 더글로리도 그렇고. 요즘 좀 드라마들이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 약간 그 맨날 중간에 막 저 김치 좋아합니다. 근데 김치 좋아하는데 중간에 갑자기 해서 차 속에서 막 김치 처먹고 이러면 <laughs> 존나 뜬금없이 먹고 있으면 약간 나 몰입 깨지고 막 이런 거 진짜 싫어하거든. 갑자기 막 어이씨 뭐지? 약간 이런 거? 근데 요즘 최근에 뭐 재벌집 뭐 결말은 좀 그랬지만 재벌집 진짜 재밌게 보고, 그 다음에 더글로리, 카지노, 요즘 보는 것마다 다 평타 이상 치는 것 같아. 자, 편식 나이스. 그남그녀도 나이스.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는.
자, 5개 탱크. 아이고, 두덕모찌님 그러게 오랜만 으스와. 자, 디바 나이스. 오늘 조금 오랜만에 오신 분들 많네요. 어서와요. 오! 오! 자, 마지막. 아, 지옥사전님 어서오시고. 다크 3개. 이거 빠른 울칠하고, 빠르진 않구나. 그래도 울칠하고 다크 쪽으로 좀, 다크 2개 정도 뜨면은 신라시민 저거 신라시민 미네랄로 들어가서 매직자리 조져보자. 이래도 못 먹나? 아, 그렇지. Good. 트라 하나만, 일단 하나 정도만. 오케이. 몇 편부터 더 좋고. 그렇지. 일단 초반 미션 컷. 일단은 매직 다크는 안 나왔는데 리버 나오면 또 몰라. 자, 일단은 몇 편까지 했기 때문에, 자, 일단 unlucky까지 조지면서 일단 두 개 두 개 좋고. 자, unlucky 조지면서 여기서 리버 리버.
달릴 준비를 하는.
수리검 탄핵.
어머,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아, 캐리어 까비. 이러면 센터 캐리어는 믿고 가기가 조금 애매하거든요. 일단은 유니크 조금만 더 볼까? 다칸 안돼 안돼. 요걸로는 못 믿어. 아, 뭔가 맛이 나다가 안 난다. 남고 여고. 맞을 거예요. 그거 아이디 그게 몇 안 될걸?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콩지님 요즘 좀 다시 보이시나 보네. 그때 막 결혼하신다고 저한테 청첩장도 보내주시고, 네, 그때 방송 오셔서 막 말씀 살짝 나누고 가셨거든. 아비터 파벳. 잠깐만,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이거 캐리어 업글 눌러봤자 시꾸라에서 털리는 건 미안가지고 얘가 스커지를 진짜 못 잡더라고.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면
얘를 그냥 보내야 되나? 얘 보내고 어떻게든 가디언이나 이런 거 뽑아서 3게임이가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강해지는 기분이.
오! 잠깐만, 탱크 아칸 있다. 아, 근데 파베트라가 둘 다 없는데? 오! 자, 벌드, 탱아, 파드. 자, 이러면 rare dragoon 맞지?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자, rare dragoon 들어가서 인디부터 하고 그 다음에 팔아버려.
Independence Welcome to us.
여차하면 그냥 가디언 넣을 생각도 하고. 그냥 가디언 넣고 3게임부터 갈까? 그게 낫겠다. 그냥 가디언 넣고
Starship Troopers.
로드 오브 타이스.
Come on your
3게임부터 조지자. 어제 20라 다 됐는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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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그 다음에 다칸 업글. 아, 요 정도? 아, 콩장님, 두두등장, 꼬마님 어서오시고, 현우님도 어서와요. 그렇지! 3게임이 맛있게 먹어버렸고, 40 됐다. 그러면은 지금 내가 심라시민 하나 썼기 때문에 레어 레이스 정도는 생으로 뽑아서 주작을 날로 먹어야 되지 않을까? Starship 됐고 인디 됐고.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면
그럼 아칸 살짝 내려놓자. 아비터 까비. 자, 1, 2, 1, 2 vulture 보고 다크. 자, 레어 레이스 주세요. 레어 레이스. 아, 다카는 살짝 까비. 디파 셋, 넷, 골리앗. 저글링 없지? 그럼 아직 다스가 조금 멀었고. 남고 남고 디파 디파. 아, <laughs> 뭔가 조금 아쉽달까. 자, 스스스 매스 매스. 아이, 그래도 3게임이 먹고 있는 게 어디요? 아이고, 랜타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자, 히드라 울트라. 레어 레이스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레어 레이스 촉수 좀 기다리다가 레어 레이스를 뽑으면 시민이 3개잖아. 2개 받으니까. 그리고 나서도 촉수를 2개를 더 뽑아야 되거든.
탱크, 탱크, 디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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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그렇지! 자, 그러면 촉수 단 2개. 일단 이치각은 안 보여. <laughs> 단 3개. 자, 다크 남고. 아직 비선 안 했으니까 디파는 좀 갖고 있으면 좋겠고. 다크 3개.
준비가 끝났다.
쓰임 됐죠? 오, 히드라 나이스. 이러면 4개. 아, 디구각을 같이 보자고. 그럴까? 살짝 건드려 볼까? 아비터 2개니까 지금 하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럼 좀 결정을 해야 돼. 디구각을 좀 볼지, 아니면 이거를 지금 붙여서 이치 쪽을 조금이라도 더 그려볼지. 자, 일단은 살짝 고민 좀. 오! 자, 촉수 단 하나. 근데 아칸 3개나, 아, 내가 아칸 붙이기 전에 저걸 봤어야 되는데, 아칸을 붙인 상황이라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자, 없는 거. 오! 이거 이러면 히드라의, 아니, 템플러의 하나 뭐야? 저글링인가? 자, 템플러 저글링 있지. 자, 촉수 하나 나와도 되고. 탱탱탱, 촉!
달릴 준비를
떠! 야, 시타스 나이스. <laughs> 야, 이걸 이렇게 알자리라네. 자, 원래 2개여야 되는데 하나를 썼죠? 아까 그 인디 하는데 드라군 들어가서. 근데
강해지는
거기서 아까 주작을 공짜로 하면서 3개가 되고 다스 하나 해서 4개, 그리고 하나 뽑고 해서 5개. 알자리.
강해지는
알자리 했고. 아, 오케이. 자, 이러면 템플러 필요한 거지. 템플러 들어가면 자, 이치천년 하면서 개수 딱 맞네. 오케이. 자, 리버 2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지금 비선이 디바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디바 하나 들어가서 비선 하나 땡겨주고, 자, 비선 반응 가스로 템플러 끌 떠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됐고, 그럼 40 인디 주작 다스 이번 판 안 하지 벌레. 아, 됐지. 되면서 먹었죠. 40 인디 주작 다스 비선 이치천년 하고 이제 리버 에픽 하면 되는 거지.
근데 나 왜 리버 두 개냐? 어? 아, 나 인디안 거 팔았잖아! 띠용! <laughs> 아, 잠깐만, 인디안 거 판 거 계산 안 하고 있었다. 이거 조졌는데요, 살짝? 괜찮아, 괜찮아. 자, 여기서 탄핵!
난 한 명이 말이 괜찮아.
탄핵! 어이, 쉣! 그래도 일단 자리는 이쁘게 들어가긴 했어.
로드 오브 타이스.
뭐 하시는가요? 자, 1, 2, 3. 괜찮아, 괜찮아. 자, 팝의 디파. 레이스. 레이스 하나 남았는데. 오이고! 와, 됐다! 오! <laughs> 아, 클라스! 아, 이렇게 뽑으면 되지, 뽑으면. 라이프까지. 그러면, 잠깐만. 5개 필요하지, 시민. 5개? 요거까지 6개네. 하나 정도만 뽑고 가면 좋겠는데. 아칸 둘. 이제 천사 곧 할 거니까 그냥 아칸은 갖고 가고요. 디파일러 남고, 여고, 여고. 디파. 발키리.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 하나 더. 자, 이러면 디바 에라이. 자, 촉수들의 레이스 셋. 촉둘 레셋.
대군주를 맞이하라.
잡을 수 있지 않나? 자, 리버 에픽 했고. 자, 히드라.
강해지는 기분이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탄핵 들어가고.
Nuclear launch detected.
요 정도면 3명이니까. 오케이. 자, 엔젤 게임즈 뭐가 없냐? 노멀들 안 보이죠? 드아드리케 수스 촉템 탄핵 탱크 디바 다칸. 드아드르, 아, 스카웃 있는데? 촉수 드라, 아, 레어 드라군. 레어 드라군 들어가서 엔젤 게임. 자, 그럼 보내고, 와우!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3캐리어. 자, 그러면 매직 자리 정도만 하면 되는 건가? 딴 거 더 할 게 있나? 점드라 나이스. 캐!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수, 수 좋아. 아, 레어드라 thank you. 자, 볼 거 보고.
강해지는 기분이야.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자, 드드. 가디언, 가디언. 캐!
오.
마토 좋아. 템 하나 더요. 아칸. 자, 일단은 오리버도 코 앞이긴 한데, 이치 아까 하면서 천년 받았을걸? 이치 천년은 했을 거야. 근데 리버를 아까 인디한 걸 내가 판 거를 카운트를 못해서 아마 하나 부족한 걸걸?
Defiler. 자, Defiler Devourer 보고. 아, 오리버 시켜주셈. 캐.
Nuclear launch detected.
잠깐, 미치광이가 미치광이 Devourer도 고맙고. 자, 남마린 다크 몇 개야? 3개야? <laughs> 나 이거 디구가 살짝 보고 있는데 욕심이겠지? 4개. 자, 간다. 들어가자. 오, 악한 셋? 아이, 눈치껏 여고 줘야지. 악한 셋이라고 했으면. 여고 나이스. 근데 내가 시민이 3인이나 2개밖에 없어서 좀 뽑긴 해야 되는데. 매직 모은다고 다가 아닌데용? 오오오오 라스트 팡. 그렇지. 와, 생각보다 되게 빨리 됨. 촉수 나이스. 촉수 나이스. 그러면 Arbiter 하나만 뽑으면, Arbiter 하나에 여고 하나, Arbiter 하나에 여고 하나면 디우까지 가능. 다크 고생하셨고. 여고 나왔어. 아비트 미치광이. 일단 캐리 하나 보고, Templar 하나 보고, 수리검 둘도 좋고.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4개.
공격을 시작하자.
아, 두 개지. 아, 마지막 레어, 마지막. 아, 38라요. 아오, 아오, 미치. 하하하하. 잠깐만. 일단은 잠깐만.
Lord of Dice.
일단 수리검 들어가고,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디바 쓴다고 하고. 뭐야.
랜타디 그려드렸습니다.
아이고.
다음 판 참여 가능할까요?
아유, 그럼요. 아, 이리아니 10,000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필승! 아유, 감사합니다.
Lord of Dice. Lord of Dice.
아야, 잠깐 저걸 왜 팔았어?
로드 오브 타이스.
그렇지! 클! 리! 아, 그렇지. <laughs> 아씨, 디구 조금 더 하려다가 살짝 위험했다랄까? 자, 좋았습니다. 자, 저는 수리검 3개 82업에 6600, 그리고 캐리어 3개 63업에 데미지는 대충 1800, 8000, 6000 정도 되네요. 2000 정도를 빼야 된다고 뭐 어디 뭐 계산에 있다고 하더라고. 그 다음에 82업. 자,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우리 빨림 누구셨지? 리니님이셨나? 우리 빨림은 자, 수리검 4개, 100업에 가디언 둘, 지옥불 둘, 그리고 여왕 셋. 여기도 살짝 험난했네. 수리검만 <laughs> 빼고 보면 유령 하나, 여왕 3개. 아니구나. 그래도 괜찮았네. 여왕 3개 41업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판 가볼게요. 카트.